안녕하세요. 센트럴웰가 미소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센트럴웰가아파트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요즘 부쩍 센트럴웰가아파트 매매 문의가 많으셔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오늘 임장 촬영에 나섰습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 백일 동부터 백오 동까지 앞동으로 거의 남향에 가까워 지금 현재 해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기 가운데 사이에 보이는 건 백십 동이고요. 왼쪽 편부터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현재는 백사 동 조금만 더 보이고 있네요. 현재 보이는 사진은 센트럴웰가 주 출입구 정문인데요. 외관도 아주 멋지게 지어 있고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말에 입주를 시작한 지 오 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주로 삼십사 평 앞동, 나머지는 서른한 평, 이십육 평까지 다양한 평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백이 동 앞입니다. 자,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왼, 오른쪽 편에 보시면 백삼 동이 보이고요. 나머지 뒤에 부분은 뒷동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센트럴웰가의 장점인 스쿨버스 스테이션인데요. 차량은 여기 앞까지만 들어올 수 있는데요. 실내를 보시면 아주 넓고 안락하게 꾸며져 있고 냉난방이 다 되고 기다리는 동안 책도 읽을 수 있게 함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오른쪽에 보시면 냉난방기가 있고요. 자, 밖으로 나가보시면 여기는 데크로 꾸며진 휴식 공간인데요. 보통 아이들이 버스를 대기하거나 놀이공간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맘스카페라고 해서 휴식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백일 동 뒤에 위치한 노랑 어린이 놀이터를 보겠습니다. 조금 연령대가 낮은 아이가 이용하기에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캠핑존이라고 해서 미리 예약하면 텐트를 치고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뒷동에서 바라본 센트럴웰가아파트 단지 전경이고요. 여기는 센트럴웰가의 hot place 물놀이터라고 합니다. 현재는 겨울이라 파손을 막기 위해 출입이 통제되어 있지만 여름에는 아주 핫한 물놀이터로 이용을 하시고 계십니다. 백오 동, 백사 동 쪽에 위치한 파랑 놀이터를 보겠습니다. 조금은 큰 연령대의 아이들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여기는 아이비리그라고 해서 주로 입주민들이 독서실로 많이 이용하고요. 회의실도 있습니다. 여기는 마지막으로 아이들 축구 농구장입니다. 여기서 센트럴웰가 미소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